이번에는 두 번째 주도권 토론 순서인데요. 앞 순서와 반대로 주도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합 찬성 측 성 대표님에게 시간 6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완주 전주 통합 결정의 최종 주체는 완주 군민이라는 점에 동의하십니까?
네.
예, 아니요로 해주십시오.
네, 예.
예, 예. 잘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완주 국민들께서 올바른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객관적이고 정확한 정보가 제공이 되는 것이 필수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현재 완주군 반대특위나 국민대책위에서는 국민들에게 통합 반대 설명회를 진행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지속적으로. 자, 그러면 그 자리에서 일방적으로 통합을 해서는 안 된다는 내용이 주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 장소에 찬성단체도 한번 와서 니들 의견은 어떠냐. 그것이 이제 공론화장 아닙니까? 그런 장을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동의하십니까?
그 성도경 대표님, 찬성 측에서 완주 지역에 와서 공무원들까지 동원해서 지금 활동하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예. 예, 예, 압니다.
예.
아, 저기 전주 공무원들이, 예, 예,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전주 공무원들까지 동원해서 찬성에 대한 홍보를 합니다.
예, 예. 네. 예, 예.
완주군에서 반대에 대한 홍보를 하는 것이 뭐가 문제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면 찬성 홍보를 하는, 잠깐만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그 틀리죠. 아, 잠깐
찬성 홍보를 하는데,
제가 주도권이요.
주도권이신가 하지 마세요.
아니 그러신 말씀을 할 수 있는 답변 내용을 드려야죠.
제가 아직 제가 끊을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쪽에서 저기 완주 구민, 우리 회원들이 완주 구민들이 많아요. 한 7, 80%는 완주 구민입니다.
네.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이 가서 어디 되더라. 저도 완주 구민이니까 완주 가서 해도 돼요. 근데 그걸 한 번이라도 저기, 아, 우리 쪽에 와서 그러면 찬성단체 너희들 의견 좀 얘기해봐라.
네.
뭐, 그거 없잖아요. 역사상 없을 거야, 아마.
그 찬성단체에서 모임을 하는데 반대단체 니네들도 와서 얘기해보라고 하는 것도 한 번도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예를 들어서 나도 하고 요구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니요. 저는 그것이 문제라고 봐요.
네.
그래서 다음부터는 특히 반대단체 할 때도 찬성단체도 서류 서로 그쪽에서 한 명씩 추천해서 저기 어떤 공론화장을 만들면은 지금 이제 처음으로 전주시장하고 완주 군수님하고 이번에 만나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것이 찬성 반대 단체까지 한번 해보자 하는 것을 제안을 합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전북의 상황이 지금 저는 아주 전북의 대도약의 시기가 도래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대광법 통과됐죠. 피지컬AI 갖고 왔죠. 그 다음에 국무위원이 3분이죠. 4분이죠. 그 다음에 상임위원장이 3분이고, 그 다음 올 내년 말경우에는 2036 하계올림픽 그것도 이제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큰 사건들이 한 번에 터지는 것은 전라북도 역사에 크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러한 전북 대도약의 핵심 수혜지역은 수혜지역 가장 혜택을 많이 볼 지역이 저는 완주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네, 그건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겠죠.
그렇죠? 예. 잘 알겠습니다. 그럼 다시 들어보면은 대광법 AI 등은 결정이 되었고 2036년 하계올림픽만 이제 남았어요.
네.
내년 연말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은 하계올림픽에서 가장 중요시한 것이 지역과의 연대라는 것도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이번에 저희들이 된 건 아닙니까? 그러면은 우리 지역과의 연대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완주 전주 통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30년간 우리가 통합을 못했던 것을 올림픽 유치를 위해서 이번에 우리가 통합을 성공했다. 이것도 어떤 여러 가지 가점을 받을 수 있을 생각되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지금 저는 그 완주의 기득권들 특히 나는 그것 때문에 지금 현재 반대가 심하다고 봐요. 물론 심한 다 끝났어요?
질문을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질문을 해주세요. 네.
질문을 해야죠. 예. 그래서 이번에는 통합을 꼭 좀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른 질문 하겠습니다. 1분 8초 남았으니까. 이재명 정부가 AI 100조 해서 세계 3대 투자를 해서 세계 3대 강국이 되겠다 이런 이제 어떤 공약이 있었어요. 그리고 다행히 정동영 의원 노력으로 우리 전북도에 디딤돌이 놓을 수 있게 됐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부지만 결정하면 이제 되는데 일단은 그러니 지금 가장 유력한 데가 이서 쪽이죠.
네.
그 다음에 김제, 군산, 뭐 여러 가지 이제 현재 여러 가지 우리가 우리 쪽으로 와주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질문입니다.
통합이 불발되면은 올 이제 9월이나 뭐 할 것 같은데 불발되면은 AI 센터가 가는 것도 좀 문제가 있지 않냐 하는 것이 제 생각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전주시에 아주 그 쪼잔한 모습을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AI 센터가 지금 결정됐습니다. 부지까지 결정된 걸로 알고 있어요.
No, no.
전라북도 정치권들이 특히 국회의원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답할 시간을 안 주셔가지고 답할 시간 제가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노력해서 이걸 성공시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중에 특히 정동영 의원과 안호영 의원이 노력을 많이 했는데 정동영 의원이 지금 5선 의원입니다. 당 의장도 지내셨고 대통령 후보까지 지내신 분입니다. 이걸 통합과 연결해서 그분이 판단하시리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만약에 그런다면 그런 논의를 사회단체에서 한다면 그것은 정동영 의원이나 전라북도 정치권들 특히 국회의원들을 욕먹이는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어서 통합 반대 측 박 의원님에게 똑같이 시간 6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시죠.
네, 성도경 대표님, 그 전주시 재정 상황을 보면 6천억 원에 지금 부채가 있는 것이 맞죠.
예. 예, 예.
거기에다가 지방비 매칭을 못해서 올해 반납해야 할 국비가 1,500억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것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그거 못 들어봤습니다.
네, 네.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리고 재정이 힘들어가지고 지금 기금을 전부 다 일반 회계에 전환해서 쓰고 있다는 그건 혹시 아십니까?
아니요.
충분히 저는 찬성 측을 대표하기 때문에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말씀드리는 건데, 그러면 지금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 민생지원금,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발행을 했는데요.
예, 예.
지방채 부담, 시 부담이 지방채로 부담됐다는 거 혹시 알고 계시죠?
예.
오지감이 65억 원도 마련하지 못해서 지방채를 지금 발행해야 할 입장인데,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시청사를 옮긴다는 것인지 저는 이해를 못하겠고요. 그 105가지 사업에 보면은 시청사를 제외해서 SOC 사업들이 또 상당 부분 있어요.
예, 예.
그러면 조금 전에 1조 5천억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예산보다 저는 몇 배 더 들으리라고 봅니다.
예.
그러면 그 예산을 지금 전주시 형편에서 마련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그거에 대해서 혹시
그래서, 네. 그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예, 예.
말씀하실 게 있습니까?
그 예산 부분에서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자, 그런데 얘기해도 됩니까?
네,
결국은 이제 재정 자립도가 스스로 조달할 수 있는 돈, 총 예산에서 스스로 조달한 비율이 재정 자립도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시죠? 근데 재정 자립도는 전주가 훨씬 높아요.
그러니까 결국 무섭습니다. 21.7%고 저기 완주가 16% 정도 될 거예요. 16.7%.
재정 자립도는 전주시나 완주나 별 그 차이가 있다고 해서 그거에 재정 상황이 좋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왜 그러냐면은 재정 자립도 아까 조금 전에 우리 성 대표님도 말씀해 주셨지만은 결국은 재정 자립도가 높다는 것은 교부세를 많이 못 받아왔다는 거예요. 거꾸로 얘기했을 때 우리 성도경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과 역발상의 생각을 갖는다면 그러면은 전주시의 국회의원이라든지 시장, 정치권들이 제 역할을 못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완주군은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교부세를 많이 받아왔기 때문에 재정 자립도가 조금 낮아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걸 그렇게 판단해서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조금 전에 청사를 약속한 데가 없다.
예.
특히 익산이라든지 청주청원도 약속을 안 했다.
예, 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거 확실한 내용입니까?
예, 예. 예, 예. 확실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1번으로 약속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청주청원도 마찬가지고 그 익산 같은 경우는 특히 그렇습니다.
어디 가요? 익산은 하멜 출장소 1면 1읍 7면인가를 관리하는 걸로 그때 조례로 통과를 시켰고요.
네. 아니 그게 제일 처음에 통합을 추진하는 단계에서는 시청을 익산군 지역으로 옮기겠다는 것이 1번 약속이었다는 겁니다.
예, 예. 그것은 제가 잘못 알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근래에는 청주는 상생발전방안 75개 중에 50번에 통합을 확인 후에 합의를 해서 옮긴다.
네. 네.
그래서 여론조사도 하고 용역도 하고 해서 그것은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습니다. 결국은 그걸 쓰는 걸로 했습니다.
그 지금 성도경 대표님께서 예를 들어서 다른 시군의 통합이 이루어진 지역 중에 시청 문제에 대한 약속한 부분이 분명치 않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조금 전에 우리 사회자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시청을 옮긴다 그러면은 시청이 지금 있는 부분의 그 공동화 현상도 문제가 되지만 거기에 따른 시청 이전에 따른 주민들의 동의는 혹시 구하셨나요?
예, 예. 예, 예. <laughs> 그 부분은 이제 본격화 되면은 이제 예,
예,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가장 말씀하시는 게 소통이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럼 그런 소통도 안 하고 이게 일이 추진된다는 것은 참 졸속이다. 이런 통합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방시대위원장 김경수 위원장께서 경남지사도 지내신 걸로 다 알고 있는데요.
예, 예, 예.
그분이 통합은 선협력, 후 통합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게 이재명 정부에서 나아갈 방향이다.
1분 남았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거에 대해서 들어보신 경우 있습니까?
뭐 일정 부분은 동의합니다.
네, 네.
예, 예.
그래서 2013년 통합 추진이 무산된 이후에 가장 먼저 전주 완주 버스 단일화부터 없애는 게 아니고 그걸 어떻게 더 활성화시키고 더 완주 전주의 협력 사업을 더 강화해서
예, 예. 지금 그것은 지금 하고 있잖아요.
12년 전부터 했으면 지금은 또 완주 국민들의 마음이 달라졌을 것이다.
예, 예. 네, 예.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그러지 않고 버스 단일화부터
예.
없앴지 않습니까?
예.
제가 송하진 지사가 지사가 된 이후에 제가 도의원으로서 1번 도정 질의 내용이 전주완주 통합에 대한 문제점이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런 부분을 좀 더 확인해 주시고 우리 성도경 의장님도 전라북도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걸로 알지만 조금 더 완주 군민의 마음을 헤아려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박 의원님, 제가 팩트체크 해드리면 시청사 이전을 두고는 익산과 1인 통합할 때 당시 시청사 이전을 함열로 공약으로 내세웠고요. 함열로 이동하는 것으로 청주 청원은 통합이 된 뒤 양측 단체가 시청을 청원 쪽으로 이전하자고 통합된 뒤에 서로 이제 약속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건 팩트체크 해드리고요.